응, 이리 나와. 왜 그 안에서 이리 나와. 자, 여기 나와서 놀자. 너도. 자, 내일은 이제 우리 딸이 서울 데리고 갈 거야. 가서 누가 고양이 새끼를 너무 갖고 싶어, 두 마리를 갖고 싶어 해서 두 마리를 가져왔어요. 응. 어제는 애들도 많고 막 이러니까 정신을 못 차리고 하더니 그래도 어머, 오늘은 혼자서 밥도 먹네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혼자서 밥도 먹고. 새끼니까 많이는 안 먹겠지만 자, 같이 먹어봐. 아까는 내가 입에다 먹여주고 했는데 추럽 주니까 막 손가락 빨고 핥고 막 그러더라고. 그냥 밥 저기 사료를 물에 불려가지고 추를 묻혀서 주니까 먹더라고. 얘 물을 안 먹네. 물 먹어라. 아이고, 밥 먹었다고 또 요것도 분단장 한다. 우리 방울이를 쟤는 요런 애길 때 데리고 왔는데 그래도 하룻밤 자고 나니까 마른 사료하고, 물론 애기 사료지만 마른 사료하고 물하고 다 먹더라고. 내보다 좀 컸었나? 얘도 이빨 다 났어. 막 깨물고 그래. 이빨이 나가지고. 이제 밥 좀 먹더니 움직이고 돌아다닌다. 아이고, 저 나무는 또 왜 저렇게 컸어? 잘라줘야겠네. 물도 좀 주고.